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서 기업으로 얻을 그 땅의 경계를 정해 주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34장 후반에 보면은 그 각 땅을 이제 제비 뽑기로 뽑게 되는데 그 땅을 책임지고 이렇게 분할받을 지도자를 세울 것을 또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우리가 삶의 경계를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하실 때 물과 무세 이 땅의 경계를 정해서 물이 더 이상 땅으로 넘치지 않도록 정하셔서 사람에게 안전을 허락하신 것처럼 이 경계를 정하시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또 안전으로 보호하시기 위해서 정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삶의 경계가 정해지는 것은 우리의 안전과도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가 남자로서 여자가 여자로서의 역할을 하는 경계를 정확하게 정해 주셨습니다. 남자가 여자의 역할을 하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여자가 남자의 역할을 하려고 할 때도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앙관과 세상의 가치관이 부딪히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이 바로 이 동성애의 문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경계가 부딪히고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명확한 삶의 경계를 정하고 그 경계 밖으로 넘어가서는 안 되리라 생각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그 경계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경계가 무너져가면서 가정이 무너지고 이 사회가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져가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바운더리, 즉 경계를 정확하게 알고 또한 그 경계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는 아내로서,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부모는 부모로서, 자녀로서 삶의 경계가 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는 데서도 마찬가지, 사회생활을 하는 데서도 마찬가지이며 인간관계를 하는 데 있어서도 분명한 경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경계가 명확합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권사는 권사로서, 안수 집사로서, 집사로서의 직분적 경계가 있습니다.
맡겨주시는 이 사명에 대한 경계도 분명합니다. 이런 경계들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또 그 경계를 지킬 때에 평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 삶의 경계를 바르게 알고 또한 그 경계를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금 삶의 경계를 정하십니다. 남방 한계선, 북방 한계선, 그리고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이들에게 경계를 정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분할받을 그 지도자들을 정하시고 그 지도자들을 통하여서 너의 경계는 어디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시죠. 연말이 되면 제가 이제 또 항상 집사, 장로, 권사에 관련된 재직에 관련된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교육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직분자로서의 직분의 경계가 어디인지를 바르고 명확하게 알고 또한 침범하지 않으며 또한 함께 연합하고 협력하고 함께 도와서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또한 가정을 세워가고 이 사회를 세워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은혜의 손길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바운더리를 더욱더 확장시켜 나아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또한 보호하심을 누리기를 원하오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